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입니다. 감리교회를 세운 존 웨슬레가 한 말로 기억하는데요. 그의 주머니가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진짜 회개한 사람이 아니다. 이 세상에서 돈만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 쉬운 게 또 있을까요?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 누구나 자기 중심적으로 돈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주님을 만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한 사람에게 있어 은혜의 힘이 그 돈의 성격을 바꿔놓죠. 돈이 더 이상 그를 움직이는 절대적인 힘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세상에 유통하는 상대적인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돈이 돈 그 이상이 될 수 있다는 말의 긍정적인 측면입니다. 그럼 부정적인 측면은요? 돈이 우상이 되는 거죠. 인간의 마음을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아들들이 자기네들끼리 거래함에 있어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빛의 아들들은 당연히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자신의 비리가 들통난 불의한 청지기가 자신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주인의 빚을 제멋대로 감면해 주었던 걸 기억하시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 살 길을 마련하기 위해 자기 이익을 먼저 챙긴 이 불의한 청지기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자기의 밥그릇이 걸린 문제 앞에서 세상이 얼마나 영악한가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어쨌든 이 불의한 청지기에게 꼬리표처럼 따라붙는 이 불의한이란 말은 결국 돈과 관련된 문제이고, 예수님은 돈에 대한 이해와 그 사용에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무엇을 우선할 것인가를 가르치십니다. 바로 뒤에 이어지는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가 등장하는 이유입니다. 앞으로 살펴볼 내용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돈과 관련한 예수님의 교훈에서 다름 아닌 바리새인들이 악역을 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는 그들의 본질적인 정체를 솔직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바리새파 사람들. 거죽은 경건처럼 보이나 속내는 돈에 대한 사랑이 가득한 자들임을 폭로하는 것이죠. 돈에 있어서 인간의 아픈 곳을 지적하시는 예수님을 보며 바리새인들은 불쑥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뭐야, 지금 내 얘기를 하는 거야?
아무리 율법을 잘 알고 스스로의 경건을 연기할 능력이 더 커졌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지적하시는 사실성에 바리새인들은 등골이 오싹할 정도였을 것입니다. 경건한 종교성 뒤에 은밀하게 감춰진 그들의 속내를 들킨 것 같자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분노는 곧장 조롱으로 바뀝니다. 딱 시치미를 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시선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하나님 나라의 확실성은 한 사람의 가치관이 바뀌는 데서 명확히 드러납니다. 내 마음을 어디에 둘 것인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그 마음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그것에 대한 헌신과 충성이 따라 나오기 마련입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금식하며 신앙적인 여러 복잡한 의무들을 누구보다도 잘 따르는 가운데 자신들이 하나님의 사람임을 대중들에게 쉴 새 없이 확인받고 싶어하는 바리새인들이 실은 그들의 가치의 근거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돈이었다고 누가는 고발합니다. 돈이라는 가치에 마음을 두었기에 그들은 사람들의 친구가 아니라 도리어 돈의 친구들이라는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가증스럽다는 것이었습니다. 물질을 소유하는 데 질리는 법이 없는 인간의 욕망은 그래도 좀 달라야 한다는 신앙적 기대치 앞에서도 코웃음을 칩니다. 돈 앞에서 무력하기 이를 데 없는 인간의 양심은 꿈과 비전이라는 포장으로 거룩한 뜻을 꺾고 신앙으로 위장된 자신만의 우상을 세웁니다. 이러한 끔찍한 풍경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한 식탁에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야 할 이웃은 고려 대상조차 되지 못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신앙이라는 옷을 걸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실은 그 내용이 부와 특권을 붙들려는 결사적인 시도는 아닌지 돌아봐야 하지 않을까요? 인간의 본질적인 변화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기쁨을 아는 데서 찾아오는 마음의 방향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나는 무엇에 굶주려 있나요? 하나님이 나의 가장 원초적인 기쁨이 되고 있나요? 그렇다면 돈을 쓰셔야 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말이죠. 돈은 당신의 소유가 아니라 주님께서 맡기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